오늘은 코펜하겐을 가는 길에 함부르크를 들려서
Gleis dreizehn, Einfahrt R E eins nach Hamm-Westfalen Hauptbahnhof über Essen Hauptbahnhof in den Abschnitten B bis F, Abfahrt acht Uhr achtunddreißig.
일박 이일을 하고, 그리고 이제 코펜하겐으로 갔다가 이박 삼일 여행을 하고 다시 돌아올 예정입니다.
Vorsicht bei der Einfahrt.
혼자 유럽 와서 여행하는 게 처음인데, 음, 코펜하겐을 가고 싶었어요. 뭔가 막 이제 매체에서 행복 지수가 일 위라는 <laughs> 간단한 이유를 보고 여기 사람들은 어떻게 살길래 행복 지수가 일 위일까 라는 생각이 들어서 가보고 싶기도 했고,
Gleis acht, Einfahrt S eins nach Essen-Scheer über Essen Hauptbahnhof in den Abschnitten B bis D, Abfahrt acht Uhr siebenunddreißig. Vorsicht bei der Einfahrt.
근데 어, 유튜브에 찾아보니까 생각보다 일 위인 만큼 그 지표가 완전히, 어, 객관적이라고는 할 수 없다고 하긴 하던데, 일단 궁금하긴 해가지고 가볼 생각이 들었어요. 혼자. 혼자. 좀 외로울 수도 있는데 뭐 그게 혼자 여행의 묘미니까. 이 기차 아홉 시간 정도 되니까 그걸 위해서 어제 책도 샀거든요. 책도 사고 영어로 된 책을 읽으면서 공부를 해보자 라는 생각으로 책도 사고 아주 부푼 마음으로 준비하긴 했는데, 네, 여행 시작! 일단은 밥을 먹고 다음에 할 거를 생각을 한번 해봐야 될 것 같아요. 저는 지금 교환학생 중이라서 버스가 독일, 독일 내 버스나 이런 거는 거의 다 공짜라 괜찮을 텐데, 만약에 여행으로 왔다면 지금 또 이제 티켓을 또 사야겠죠. 복잡하게. 햄버거 집을 세 개를 찾았는데 하나가 좀 자극적인 게 있다고 해서 좀 전 자극적인 거 좋아해가지고 그거를 먼저 먹으러 가보려고. 자, 들어가 볼까요?
Just one person? You can choose any of the small tables you like.
오케이. Um, one champion burger, one hundred sixteen grams.
There's a menu or just a burger?
Champion burger.
기대를 좀 많이 했는데 아, 버거가 너무 느끼해가지고 거의 한 감자튀김이 진짜 맛있다 그래가지고 트러플 모시기, 뭐 치즈, 프렌치 프라이 기대를 했는데 아, 진짜 너무 느끼해서 먹다가 버거만 빨리 먹고 바로 나왔어요. 네, 너무 느끼해서 막 못 먹겠더라고요. 함부르크 버거, 아, 아직까지 실망입니다. 일단 저녁이나 내일도 먹을지 모르겠긴 한데 너무 느끼해서 다시 먹고 싶진 않은 느낌? 또 돈을 아껴야 되니까 일단은 저녁에는 아마 장을 봐서 먹지 않을까 싶은데 일단은 숙소까지 걸어서 일 점 칠 킬로미터인데 아, 체크인이 세 시라서 그냥 걸어 슬슬 걸어가서 그냥 좀 기다렸다가 체크인하고 짐 놔두고 다시 나오는 게 나을 것 같아서 그렇게 하려고요. 그렇게 하고 아, 이따 다섯 시 반에 무슨 미니어처 랜드? 미니어처 랜드가 유명하다길래 거기를 가보려고 합니다. 근데 확실히 항구 도시여서 막 뭐지? 큰 항구 도시에 속한다고 하긴 했는데 확실히 좀 제가 지금 머물고 있는 도시보다는 훨씬 커가지고 보기 좋네요. 좀 뭐지? 건물 이쁜데? 뭐 하는 건물인지 모르겠네. 이 카메라는 잘 안 보이는데 되게 이쁜 건물이, 뭔 건물이 있어? 전망대인가? 쇼핑몰, 쇼핑몰인 것 같은데? 되게 예쁘게 생겼다. 지금 그냥 가보고 싶긴 한데 아, 가방이 너무 무거워서 차라리 그냥 아싸리 가방 두고 있다가 보는 게 더 나을 것 같아. 아, 그냥 전망대네. 야, 신기하게 생겼다.
미니어처 랜드 보고 뭐 그 다음은 이따가 생각해 보려고요. 이게, 이게 피해 여행이지. 그래도 피치고 이 정도면은 나쁘지 않다. 그래서 한 가지 좀 불안했던 거는 어, 오늘 자는 호스텔이 이십 유로도 안 되는 호스텔인데 사물함은 있는데 잠근 게 없어가지고 그냥 침대에 냅다 두고 나오긴 했거든요. 근데 가져가긴 않겠지? 그래서 일단은 미니어처 랜드가 엄청 유명하대서 저 그런 거 보는 거 좋아하기도 하고. 나 방금 버스, 버스 놓쳐가지고 씨, 걸어가야 될 것 같은데. 아, 종이 겁나 많네. 저거 딱 정각대 치는 거 듣, 듣는 것도 되게 묘미긴 하겠다. 얘는 왜 울고 있냐? 아무리 슬퍼도 그렇지 머리를 그려서 하면 어떡해. 여기 건물을 보면은 완전 다 하나하나 다 다른 거가 너무 이쁜 것 같아. 하나하나도 되게 산뜻하고 좀 유니크해. 그래서 뭔가 좀 더, 좀 더 뭔가 뭐라 해야 되지? 볼 때 밝다 해야 되나 느낌이? 아니, 아까 그 말을 했는데 이렇게 보니까 또 일관적인 건물밖에 없네. <laughs> 근데 이쁘긴 하다. 자, 들어가 볼까.
Aber nicht so viel ein Hi. Nicht so viel, also nicht so voll. Danke.
Um,
Oh Gott, ich werde gefilmt. Ja? Ich werde gefilmt. Ach so, lol. Äh, Entschuldigung, der Ausgang ist hinter mir.
it's wait for.
Uh, yes, but you're a bit too early. I can't let you in right now. You have to wait a bit longer.
아, 오케이.
Yes.
진짜 똑같이 이천십삼 년에 생각한 유토피아? 아니야? 원래 존나 많을 음, 유토피아 같지는 않은데 뭐. 유토피아가 어딨냐. 원래 세상 사람 다 힘든 거지. 응? 결국에 오십 분 컷 내고 나와버렸습니다. 처음엔 진짜 신기했는데 보다 보니까 또 그냥 다 거기서 거기 같아가지고. 아니, 이거 자물쇠는 뭐 세계 어딜 가나 공통이네. 하긴 뭐 사랑에 국적이 있나? 다 똑같지 뭐. 결국에는 나와서 그냥 한식당 가려고 나왔어요. 지금 아홉 시인데 열한 시까지 해가지고 결국에 그 짓 해버렸습니다. 외국에서 한식 먹기. 그래도 어쩔 수 없지. 너무 맛있, 먹고 싶은 걸 어떡해. 맛있다. <clears throat> 한류가 그래도 되게 더 유명해진 거가 체감이 되는데, 이런 진짜 큰 도시에 와도 웬만하면 한식 그 있으니까 참 신기한. 실제로 들어오면은 한국인이 없어. 다 외국인이야. 그래서 이질감도 이질감. 한 명도 없다는 한국 글씨가 써져 있고 그런데 한국인이 없어. 아, 다 먹고 이제 다시 숙소로 돌아가는 중인데, 아, 진짜 양이 너무 많아서. 아, 근데 확실히 외국에서 파는 <clears throat> 고추장은 아, 그 매운맛이 안 나냐. 신맛밖에 안 나고 조금 아쉽긴 했지만, 그 비빔밥 채소랑 이런 게 너무 맛있었어가지고 소불고기랑 나름 만족하고 먹었습니다. 날씨가 되게 좀 추운데 이게 좀 신기한 게, 한국에서도 이제 가을 냄새 나면서 이제 딱 좀 추워지면서 하는 그 느낌이 여기서도 똑같이 나는 게 신기하네요. 그래서 가을 같은 느낌이 딱 들어요.